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좋습니다. 네, 어, 네, 이겨주세요. 네, 화이팅, 이겨주세요. 네, 너무 쉬운 상대는 또 시시해가지고. 네.
어, 너무 쉬운데? 응? 어우, 시원한데? 어, 눈물, 어, 슬픈 생각. 아, 십육 년 동안 노래방을 가본 적이, 어, 눈물, 어, 슬픈 생각. 음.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의 투표용지는 몇 장인가요? 일곱 개의 선거가 실시되어 투표용지는 총 일곱 장입니다. 오. 오.
네, 맞습니다. 자, 오세요, 오세요. 네. 오, 바닥에 붙었어요, 이미.
어우, 재밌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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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약간 재밌잖아, 그러니까.
어, 여기, 여기, 뭐, 안녕하세요.
어, 양말, 내 신발 도둑! 신발 도둑이다! 어디 신발 도둑이다? 뒤집힐 듯! 안 뒤집히고.
아, 정말 아쉬워, 지금 아쉬워. 어? 아쉽죠?
어, 어, 뒤집힌다! 어, 뒤집힐 것 같아! 뒤집힐 것 같아!
뭐예요? 벌써 끝이야? <laughs> 아, 나 너무 재밌는데. 한 오 분 해요, 오 분. 유월 일일이니까 육십일 분 합시다. 육십일 분. 나 너무 재밌. 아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선거 정보 드릴게요.
네. 아, 좋습니다. 예. 아, 오케이. 오. 교육감 선거 투표용지에는 기호와 정당명이 없나요? 기호와 정당명이 없습니다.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. 오. 이건 몰랐습니다. 오.
네, 맞습니다. 네. 세게 붙이세요. 네. 정말 떨어질 것 같은데?
아,
좋아요!
아, 왜, 왜, 왜? 왜, 왜, 왜?
어디서?
됐다. 오케이! 어, 떨어졌어!
성공입니다.
오케이! 아! 다 떨어졌지? 어. 어, 다섯 개인데? 어디 갔지?
선거정보 전달해주세요.
어, 어디 갔지? 예, 네, 감사합니다. 다섯 개인데. 어, 어디 갔지? 어, 어렵다, 이거. 어, 갑자기 확 배고파졌어. 자, 오! 지역구 기초의원 선거는 두 명에게 투표할 수 있나요? 반드시 한 명에게만 투표해야 합니다. 몰랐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
해요? 무조건 소리 나요. 숨을 쉬어야 되는데. 숨을 참으라고요? 사람인데?
<laughs> 어떻게 참아요, 이거? 예, 좀 못 참았습니다.
그러면 저희 문제 하나 드릴 테니까 그거 맞추시면 선거정보 전달해드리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.
예. 오케이!
만 십팔 세부터 투표가 가능하다. 맞으면 O, 틀리면 X.
만 십팔 세. 어, 성인인데, 어? 만 십팔 세인데, 좋아지지. 뭐, 그 해 무조건 해냐. 그 해라고 해도 선거의 기준 만 십팔 세 좋아지는데.
오입니다.
O 맞아요?
예.
O, O 틀려.
아, 무조건 오지. 오. 오형이에요, 오형. 오.
정답입니다.
오케이. <laughs> 어우, 감사합니다. 예. 아, 예. 아, 아, 간지러움 못 참죠. 예. 노! 사전 투표율과 선거일에는 어떤 절차로 투표하나요? 오, 잘 알아야 되겠네요, 이거. 어.
맞습니다. 아, 잠깐만, 육십일 초 안에 육백십 개가 아니고 육십일 개요? 어, 너무 쉬운데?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면.
아, 너무 쉽다.
아우, 잠깐 잤어요. 뭐라고요? 예.
투표소 안에서 투표지를 촬영할 수 없다. 마지막으로 틀리면 X.
오, 촬영수 없어요.
오, 정답입니다.
예, 예.
퀴즈 하나 더 드릴게요.
예.
투표하러 갈 때 신분증명서에 모바일 운전면허증은 포함된다.
아, 오!
오, 정답입니다.
옵니다, 그거는. 예, 안 들고 다니는 사람 많잖아요. 예, 예. 육십일 개 다 했어요. 오케이! 선거로 갑시다, 이제. 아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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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어우, 예, 어우, 예. 어우, 예. 어우, 감사합니다. 어우, 어우, 야, 야, 어우, 예. 감사합니다. 예. 어우, <laughs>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앞두고 있는 유권자 여러분, 후보자의 정책과 공약을 꼼꼼히 살피시고 투표소로 가셔서 꼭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시길 바랍니다. 저도 꼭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.